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동입니다. 뭐야 내 얼굴 이거 뭐야. 깜짝이야. 아, 못생겼어요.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동입니다. 사람들 오늘 하실 거는 킹피스인데요. 제가 왜 지금 요거 사람 사람 열매랑 아까 그 이상한 얼굴을 끼고 있었냐, 그 이유가 뭐냐면은 요거 히드라 마스크가 체력 재생을 0.5%를 늘려줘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헤비폼으로 변신한 다음에 그냥 바로 얘를 밤새 요렇게 잡아버렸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어젯밤에 제가 모았었던 아이템을 보여드리자면은 도둑의 걸레죠. 1029개를 드디어 모아왔습니다 여러분들. 좋았어. 그래서 제가 이걸 왜 모았냐, 그거는 제가 또 좀 이따가 말씀드리는 걸로 하고요. 일단 여러분들 오늘은 오랜만에 1퀘부터 하자 얘들아. 내가 요즘 한동안 1퀘를 안 했긴 했어. 그래서 다시 이제 좀 1퀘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좀 있으면은 또 배틀패스도 이제 만렙까지 정말 얼마 안 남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빠르게 1퀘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단지가 있어가지고 전단지부터 떼자 얘들아. 코끼리 잡기. 야야 파티원 빨리 와라. 뭐냐 저건? 아, 부처구나. <laughs> 뭐야? 야, 너 일로와봐. 야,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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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그건 또 뭔 버그야? 왜 다시 해봐. 야, 방금 그 뭐지? 얘들아 이거 뭐 방금. 알았다. 뭔 버그인지 알았다. <laughs> 카타나 버그 쓰면서 부처 버그 쓰는 거야? 이것이 버그의 활용인가 얘들아?
어?
와, 야 저게 그냥 카타나로 쓰는 것보다 더 멀리 가는데 얘들아? 아니 무슨, 잠깐만요. 비비보다 훨씬 빨라요. 봐봐 얘들아. 우와, <laughs> 저 뭐야? 오케이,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 이렇게 끝이 나게 됩니다. 야, 이거 왕관 뭐냐 이거? Crown of the Sea, 바다의 왕관? 오, 뭐야? 오호, 야, 어? 님들 이거 있음? <laughs> 야, 이거 야무지다 얘들아 진짜. 야, 근데 이거 여러분들 생각보다 효과도 뭐 그냥 그럭저럭 예, 쓸만해요. 못 쓸만한 정도는 아니어가지고 나쁘지 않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뭘 할 거냐? 자, 일단은 스폰지점으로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오늘은 인챈트 스톤을 만들어 주려고 또 제가 재료를 열심히 모아왔는데요. 원래 저번 시간에 그 블러드 인챈트를 먼저 해줄까 고민을 했는데 요거는 재료가 좀 많이 들어가. 아닌가? 아, 요거는 뭐 하루면은 또 모아요. 일단은 템페스트를 먼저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야, 근데 이거 전기 맞지 이게? 야, 사무라이 붕대 같은 거 어디서 오냐? 얘를 잡거나? 아, 얘를 잡거나야? 너 왜 자꾸 날 때리냐? 안되겠다. 너는 PVP로 혼내줘야겠다. 덤벼라. 오! 아, 여러분들 사실 그 다 일부러 져준 거죠. 예, 이겨서 뭐합니까? 안 그래요? 빨리 파밍이나 해야겠다. 이럴 시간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은능 파밍해야 돼요. 아, 잠깐만, 이거 기다려봐요 여러분들. 요것도 사람 사람 열매로 오토가 될까? 라는 뭐 그런 생각? 왠지 될 것 같아. 히드라 머리도 바꿔보고. 자, 갑니다 여러분들. 일단 넉백 안됨. 피도 안 깎임. <laughs> 아, 이게 사람 사람 열매가 안 밀리나봐 얘들아. 그래가지고 그 약간 좀 세상 편한 것 같은데요 솔직하게.
<laughs> 요거 확률 극악이라고? 아, 그래? 이거 모으는 게 빠를까? 오주구슬 모으는 게 빠를까? 둘 다 느리다고? 오늘 나 전기 인챈트 할 수 있을까 얘들아? 나 한 개도 안 나와. 아, 망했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한 개도 안 나와. 이럴 때 어떻게 하냐? 너 사무라이 있어 없어? <laughs> 있어 없어? 이 친구가 옛날에 저랑 스킨 똑같이 했던 친구인데 자기가 짭이라고 하긴 했어요. 자, 짭동이야. 사무라이 아니 뼈는 너도 사무라이 줘. 아, 그 빨리 말하지. 아, 오케이. 넌 패스. 님 일로 와봐요. 여긴 구석진 곳이에요. 사무라이 넘기세요. <laughs> 혼나고 싶어요? 여기 지금 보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진짜 큰일 날 수도 있어요. 을 구할 수 있는 꼴을 넘길게요. 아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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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나는 히코는 필요 없다. 동양 논란. 아이, 그 목격자가 있었구만. 도망가. 얘들아, 뭔가 이 사무라이가 더 잘 될 것 같은데? 야야, 요거 완벽하다. 요거 완벽하다. 야, 둘이서 때리면 금방 잡겠다. 그렇지. 나이스. 아, 좋았다. 그래, 이거지. 지금 몬스터 한 명에 <laughs> 예, 근육쟁이 두 명이서 몬스터를 괴롭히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일단 사무라이 배지 하나 나왔다. 저랑 뜨면 이길 자신 있는 사람. 이기면 히드라 꼬리 준다고요? 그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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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히드라 꼬리는 못 참죠. 예, 바로 나도 소울케인 들어. 내가 언제? <laughs> 아, 뭐야, 준다는 거 아니었어요? 아, 속았네. 아, 사무라이 배지 나왔다. 와, 나이스, 나이스. 뭐지? 아, 아파요. 때리지 마세요. 아, 때리지 마세요. <laughs> 아, 때리지 마세요. 아, 뭐야 이거. 크루 파티 뭐가 이렇게 많이 뜨냐? 아, 화면이 다 가려져가지고 뭐가 보이지가 않네요. 아, 여러분들 이러고 있으니까 막 사람들이 막 점점 늘어나는구만. 이거 결국 다들 초파 먹게 돼 있어. 야야야야, 거대 초파 그 눈치 챙겨. 너무 커. 영어 안 보이게 어떻게 못하나 얘들아? 왕초파, 중간 초파, 아주 작은 초파. <laughs> 떴다고? 오오오오. 야, 너 드디어 떴냐? 야, 가자, 가자, 가자. 야, 축하한다. 야, 그 형이 너 상현 6. 아, 아니, 상현 아니고 하연 6. 너 하연 6해. 동이피 준다. <laughs> 동잠피. 아, 됐다. 야, 이제 여러분들 3개 남았는데, 아, 왜 이렇게 안 뜨냐 진짜. 아니, 여러분들 오즈구슬도 3개를 더 구해야 돼요. 지금 내가 1시간 동안 했거든요. <laughs> 근데 1시간 동안 3개 구했어. 사무라이 배지. 뭐지? 원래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 하지만 결국 동영에게 뺑 뜯기는 결말. 너 일로와. 아, 병력일섬 혼 한번 내줘야겠다. 안되겠다. 뭐 여기다 전기 인챈트 발라줄 거니까 그 병력일섬 그 어디냐? 야, 너 엘리 풀고 덤비라. 안되겠다. 바로 혼내준다. 하자자자자. 아까 내가 처음 시작할 때 장난쳐가지고 졌지만 이제 안 지죠. 병력일섬! 이게 안 죽었다고?
아, 이겼다. 아, 왜 이렇게 안 죽어 이거? 야, 무라마사 이거 왜 이렇게 약한 거 같지? 초파 무라마사 날먹이다. <laughs> 그거 인정. 오랜만에 소울케인이나 한번 써볼까? 사무라이 배지 3개 삽니다. 공짜로 아니면 그 싸게. 그 진짜 사무라이가 나올 줄은 몰랐죠. 야, 쟤 잡아도 사무라이 배지 나오나? 나올 것 같아. 야, 사무라이 배지야! 배지야! 카트라이더 배지 말고. 아, 안 나왔네. 아, 까비. 얘들아, 3개만 딱 더 얻자. 야, 2개 판매하는 사람 있대. 와, 나이스. 그거 1개만 더 얻으면 되는 거 아니야? 오케이, 됐다. 끝났잖아 얘들아. 이거 동잔피인데 이거 먹으면 바로 상현 6 되는 거요. 야, 1개 남았다 얘들아. 이건 저기서 그냥 바로 변신해가지고 그냥 때리면 돼. 나랑 떠서 이기면 사무라이 배지를 주지? 아, 오케이. 덤비샘 어딨냐? 오케이, 오케이. 떠서 이기면 사무라이 배지? 기다려봐. 얘들아, 여기서 이기면 사무라이 배지다. 아, 이 정말. 아니, 3번 기회 있는 거 아닙니까? 아, 방심을 해버렸구만. 아니, 저 친구가 잘하는구만. 그거? 아, 컷! 아, 됐다. 아, 됐다. 야, 사무라이 나이스. 네? 야, 이거 좀 많지 않아? 야, 카이도 고수 이거 좀 많지 않아? 하하. 아, 좋았다. 아, 제가 유일하게 그 시청자분들한테 공짜로 받는 <laughs> 것 중에 하나가 카이도 고술이거든요. 아, 이거 고맙다. 야, 그거 말아. 기다려봐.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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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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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마라, 진정해. 마라, 진정해, 진정해. 아, 감사합니다. 그 좋은 승부였습니다. 예, 야, 너무 고마워요. 야, 알겠어. 말부터 덤벼, 말부터. 저 뭐야, 용가리야? 아, 그거. 야, 용가라. 나도 커졌다. 오케이. 뭐야? 아, 현상 나이스. 나이스 현상. 이득이다. <laughs> 아, 저 친구 현상이 93만이었어. 아, 이득이다. 일부러 드린 거임. 키키. 아, 에이. 내가 이겼잖아. 무슨 솔. 아, 너랑도 하자고? 오케이, 오케이. 그 밥 친구. 밥 친구 덤벼. 아, 밥 친구 컷! 아, 해왕 나왔다고? 아, 얘들아, 해왕 가자, 해왕. 그래, 해왕 한번 가야지. 예, 큰 배 누구 거야? 누구 건지 모르겠지만, 출발하도록. 알았어, go. 뭐야? 아니, 해왕한테 가라고요, 배, 저기요. 해왕한테 가요. <laughs> 어디가? 아, 어디가? <laughs> 야, 나 버리고 간, 아니! 아, 이거 뭔데? 아. 아니, 잠깐만. 동형, 한번 무지개 무장에 탕진할 생각 있어? 있음. 카도 고수 몇 개 있냐고? 62개. 100개 채워준다고? 아, 그래. 야, 형이 말이야. 그렇게 막, 그렇게 양심 없고 그런 사람 아니라니까. 안 되겠다.
히드라 꼬리라도 줘야겠다. 저 친구가 카이도 구슬을 너무 많이 줘가지고 저 친구 카이도 구슬 1000개 있대요. 여러분들 나 양심 있습니다. 야, 그래도 양심 있는 동의 거래 인정? 시느러미 나이스. 아주 좋아요. 자, 어쨌든 여러분들 이제 내일 우주구슬만 좀 파밍해 오면은 깔끔하게 얘들아 드디어 전기 인챈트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여러분 전기 인챈트를 무라마사 해주고 싶거든요. 그 병력 일섬 느낌 나잖아. 자, 어쨌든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무라이 배지 얻는 거 생각보다 힘들다. 이거 내가 볼 때는 오토를 돌리던가, 아, 근데 이게 오토로 돌아갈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오늘 영상 여기까지 끝!